모든 화평교회 성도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뻐하고 감사를 찬양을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성탄절을 기뻐하는 것처럼 오늘 함께 주님의 부활하심을 기뻐하고 감사와 감격에 젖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했던 제자들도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곧 안식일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시신을 제대로 수습하지 못하고 평소 예수님을 적대시했던 산헤드린 공의회의 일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란 사람만이 찾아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어 갑니다. 예수님을 평소에 존경하며 사랑했던 여인들도 더 예수님의 시체에 대해서 더 합당한 장례를 치르지 못하고 그저 무덤에 두고 맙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지나고 난 후 오늘로 치면 오늘 아침에 이 안식 후 첫날이 되었을 때에 여인들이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야기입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몸에 향품을 바르려고 그렇게 가지고 갔습니다. 하지만 여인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예수님의 시체가 아니라 빈 무덤이었습니다. 시체와 함께 있는 귀중품들을 도난당하는 일은 있어도 시체를 도둑맞는 일은 흔치 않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인들이 찾아갔을 때 무덤은 열려져 있었고 예수님의 시체도 사라져 있었습니다. 이 여인들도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났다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 돌아온다는 것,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 중에 이런 기적이 있었습니다. 죽은 나사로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던 것. 이것처럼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죽음도 이기실 수 있는 분이다, 죽은 자도 일으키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지만 이제 그 예수님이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다 끝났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시신이라도 잘 보존하고자 여인들이 찾아갔던 것이죠. 하지만 그 시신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여인들은 이것을 보고 근심하였다. 이로 인해 근심할 때에 라고 설교 제목을 잡았는데 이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찬란한 옷을 입은 천사가 와서 일러줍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하고 말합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갈릴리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라고 말을 덧붙여 주시죠. 갈릴리에서 말씀하신 내용은 이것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신 말씀이신 거죠.
이 슬픔에 잠겨있던 예수님이 살아날 걸 기대하지 못하고 단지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진 것으로 이로 인해 근심하고 있었던 여인들은 이제 말씀을 기억해내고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는 것을 알리는 첫 번째 증인이 됩니다. 이들이 근심했던 것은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부활하실 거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내 생각을 넘어서 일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 믿음을 드러내는 것은 우리가 들은 말씀을 기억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었던 사도들도 이 여인들이 전한 소식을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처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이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하나같이 이전의 삶과 같지 않은 다른 삶들을 살아갔습니다. 이 누구도 믿기 힘든 이 사실을 믿어지게 하는 방법이 이 변화된 사람들의 전도였습니다. 여인들에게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하신 말씀을 기억하라 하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는 목사님들을 통해서 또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주님이 살아나셨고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음을 들어서 알고 믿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오전에 들었던 말씀과 이번 이후에 이제 발표될 때 수많은 친구들, 다양한 연령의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목소리로, 춤으로, 연주로 함께 찬양할 것입니다. 그 찬양의 가사의 내용은 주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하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화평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제자들에게, 당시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믿기 어려운 사실이었습니다. 지금은 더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지 않으려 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듣고 믿었던 변화되었던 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복음의 빛을 드러내는 성도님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